음, 새들은 왜 날아가나, 바람은 왜 불어오나, 내 가슴 모두 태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오직 사랑뿐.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에게 말을 안 해요. 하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라. 다 같이 할게요. One, two, three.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웃을 때 목 처짐 보이는 여자, 내가 돈이 없을 때에도 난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여자, 음, 못내지 않아도 멋이 나는 여자, 뭘 씹어도 소리가 안 나는 여자, 뚱뚱해도 다리가 예뻐서 짧은 치마가 잘 어울리는 여자. 난 그런 어른이 좋더라. 나 그런 어른이 좋더라. 나 그런 어른이
없어, 없어. 없어.
좋더라.
진짜 팔공구공 세대의 어쩌다 어른이라면 변진섭 씨는 정말 특별해요. 저는 중학교 때 완전 팬이었거든요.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어.
저는 진짜 팬이었어요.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아, 너무 멋있다. 어떡해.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새벽녘에 반가운 눈처럼.
내가 소장하고 있는 엘피판이
어. 오! 우와!
와.
어머. 어, 진짜요?
어, 정말요?
우와.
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어머. 이거 사인 받으려고 갖고 오셨죠?
아, 물론이지. 여기 보면은 너에게로 또다시 주옥 같은 숙녀에게 로라 사랑이 필요한 거죠.
너무 히트곡이 많았어.
맞아.
희망사항. 제작이 팔십구 년도로 돼.
팔십구 년도, 팔구, 팔구.
와.
내가 고이 때, 뭐 이럴 때.
야, 근데
와, 중학생.
네 살 때.
소름 씨 네 살 때예요?
곡을 쓰실 때나 이렇게 할 때 누구의 그 롤, 그러니까 모티브가 되는 노영심 선배님?
네.
노영심 선배님?
음, 그건 아닌데
당시에 연인이었다는 얘기도 많이 있었어요.
네.
그런 오해가.
남매다, 뭐.
아니, 결혼 안, 안 하셨어요?
했어요. 결혼한 이후로는
아니, 두 분이서 결혼하신 거 아니에요?
에이,
여보세요.
아니, 그 로라가
무슨 최불암 김혜자 선생님인 줄 알아. 아니에요.
네 살이었. 아니, 근데 그렇게 알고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노영심 씨랑 형이랑 결혼한 줄?
제가, 제 와이프가 노영심 씨인 줄 알고 노영심 씨의 근황이 궁금하면 저를 보고 물어봐요.
근데 진짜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에 노영심 씨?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항상 준비를 해요.
몰라요.
노영심, 노영심 씨의 근황에 대해서.
아, 뭘.
아. 이젠 알아서.
실제로는 굉장히 어리고 젊은 형수님이에요.
네. 맞아요.
실제로는. 형수님 만난 사건 뭐 저는 다 알아요. 왜냐면 그 자리에 제가 있었고 또 제가 심지어 같이 왔던 그룹의 한 분이었고 형수님이.
음.
가만 있어봐.
예.
했네, 했어.
뭘 했어?
뭘요?
단체 미팅 또 했네.
아, 단체 미팅이 아니야.
우리 소라 누나랑 미, 소개팅하고 단체 미팅 하시고 만남이란 만남엔 다 있었어, 그 자리에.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인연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우연찮게 다 같이 있었는데 그 중에 형수님이 계셨어요.
그래요?
아, 진짜.
아.
그 당시
예, 근데
이게 이제 뭐,
형수님 몇, 아니, 그러니까 몇,
열아홉 살.
열아홉 살이요?
열아홉
어머. 아,
아, 그게, 그게
살.
고삼 아니면 초?
뭐였냐면, 아, 이거는 잠깐만 이상하게 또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좀, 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려야
그땐 미성년자인데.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짧게.
큰일 날 것 같아.
그때 와이프를 만났을 때 와이프가 열아홉 살 대학교 일 학년.
아, 다행이네요.
아, 그러니까 만으로 열아홉 살.
예. 아니요, 일, 학교를 일찍 들어간 거죠.
오, 아, 빠른 뭐 이렇게
아.
빠른 뭐
빠른,
해서.
빠른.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빠른 삼구시거든요.
빠른, 빠른, 빠른 대학교 일 학년생이었는데 그때 국가대표부 수중바다 선수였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우연히 이렇게, 우연히 만났죠.
네.
그때만 해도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저는 여자로 생각 안 하고 제가 그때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아.
다 그럼 내가 다 밥 사줄게.
어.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우연히 이제 와이프가 제 옆에 앉게 된 거예요.
예.
삼육구 게임 하면서.
아.